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십삼 절에서 십육 절 말씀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다 찾으신 줄 알고 우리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 산 위에 있는 동네가 숨겨지지 못할 것이요, 사람이 등불을 켜서 말 아래에 두지 아니하고 등경 위에 두나니 이러므로 집안 모든 사람에게 비치느니라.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아멘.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말씀 대언합니다. 잘 듣고 행할 수 있는 귀한 말씀 되게 하여 주시고, 전하는 이나 듣는 이나 엄히 듣고 잘 지켜 행하여 주님 영광 가리는 자들이 아니라 부족하지만 그래도 주님께 영광 돌리는 하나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은 우리가 다 죽고 죽은 후에 우리 영혼이 심판 때 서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말씀 잘 듣고 세상의 소금과 빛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되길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먼저 우리 하나님께 박수로 영광 돌리겠습니다. 음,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의 자녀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야 되는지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비유로 말씀하시죠. 먼저는 이제 소금, 그 다음에 빛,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소금은 맛을 내야 된다 그리고 빛은 있어도 비추는 특성이 없으면 빛이 아닌 겁니다. 그렇죠? 아무리 후라시가 있어도 그 후라시가 빛을 비춰주지 않으면 어, 효과가 없는 거예요. 예, 그러나 항상 탁 누르면 뭐가 나와요? 빛이 나오면 시계도 보고 지금 몇 시인지 달력도 보고, 잠이 안 올 때 우리 그런 짓 많이 하잖아요. 아무튼 후라시가 후레쉬라 그러죠. 근데 그게 꺼져 있으면 아무 효력이 없어요. 빛을 내는 것이라 할지라도. 아무튼 예수님께서 오늘 소금과 빛이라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이걸 꼭 해야 된다. 소금은 맛을 내야 되고 빛은 비춰야 된다.
특히 어디에? 오늘 이게 중요한 거예요. 세상이라는 거예요. 세상. 그러니까 이것이 교회가 아니라 세상의 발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의 진정한 가치는 교회 안이 아니라 세상이라는 거예요. 교회는 뭐냐 그러면 교회도 빛을 발해야 되죠. 예, 세상에 착하고 교회 와서는 승질내고 싸우고, 그죠? 뭐 그러면 안 되죠. 예. 이게 교회는 뭐냐? 교회에서도 발휘해야 되겠지만 교회는 사실 이런 맛을, 그런 이 빛을 더 내기, 내기 위해 다듬고 더 힘을 얻는 곳이 바로 교회입니다. 근데 오늘 교회가 이런 맛을 내주지 못하게 하고 힘을 발휘 못하게, 이 빛이 더 강하게 내주게 하지 못하니까 어떻게 되느냐? 전혀 세상에서 소금과 빛의 역할을 할 수가 없어요, 사람들이. 예. 음, 얼마 전에 제가 그 연대 교수님 뵙고 왔는데 그 교수님께서 하신 말씀이 참 마음이 아팠어요. 이제 학기가 시작되면 이제 교수님들 기독교 학교잖아요, 연대가. 물어봤대요. 혹시 여기 교회 다니는 사람 이러면 백 명이 넘게 쭉 앉아 있는데 한두 명은 요렇게 든대요. 어, 그래서 한두 명밖에 없나? 그리고 학적 불이를 보니까 거의 한 팔십 퍼센트가 기독교라 적어놓고 손든 사람은 한두 명밖에 없는 거예요. 첫 번째, 창피하다 이거죠. 두 번째, 기독교란 마음을 갖고 있지만 대학 왔으니 술도 먹어보고 안 했던 못된 짓들을 좀 해봐야 되겠다. 근데 내가 크리스찬이라면 할 수 있어요, 못해요? 못하니까 숨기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뭐냐? 소금의 맛, 빛 다 잃어버린 거예요. 근데 예수님께서 오늘은 너희는 소금의 맛을 내라, 빛을 비춰라. 이게 진정한 하나님의 자녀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이걸 못하면 안 됩니다. 정말 심각합니다. 오늘날 교회는 많아요. 여기 나가보면 막 교회 십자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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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습니다. 그런데 왜 사회는 점점 더 무너지고 있고 점점 우리에게 들려지는 소리는 정말 충격적인 소식이 많을까요? 왜 이럴까요? 아름다운 소식이 없어요. 예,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충격적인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참으로 어, 교회가 소금의 역할을 해야 되고 빛의 역할을 해야 되는데 전혀 못하는 것 같습니다. 교회는 많습니다. 주님께서 오늘 찾으시는 것은 소금의 맛을 내는 사람, 빛을 비추이는 사람, 그 사람을 오늘 찾고 그 사람과 함께 일하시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잘 듣고 정말 이 말씀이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사무쳐야 돼요. 야, 내가 과연 소금의 맛을 냈는가? 내가 정말 제대로 빛을 비췄는가? 교회에서 이런 힘을 얻고 힘을 얻었지만 세상에 나가서는 아무 맛도 못 내고 빛도 못 드러냈는가?
그렇다면 오늘 우리 교회는 저는 확신합니다. 여기 맛 많이 주십니다, 하나님께서. 그리고 빛도 강하게 주십니다. 근데 결국 뭐냐? 내 생각과 나의 연약함, 내 껍데기에 아주 쏘가 넘어가서 여기선 이루고 밖에 나가서는 발휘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이건 더 큰 죄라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우리 성도님들은 그렇게 되시는 분들이 한 사람도 없고 정말 나가서 소금의 맛을 내고 정말 빛의 그 역할, 비춰주는 역할로 무슨 사람들에게 영향력을 끼쳐 그들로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하여 오늘 마지막 말씀처럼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 돌리게 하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의 제목이 뭐냐? 바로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내는 우리가 되자. 한번 따라할까요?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내는 우리가 되자. 그렇게 살아내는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예수님께서 우리는 세상의 소금이니 그 맛을 잃으면 안 된다고 얘기합니다. 맛을 내라는 거죠. 예, 소금이 넣는데 아무 맛이 없어요. 그러면 그 소금 버리는 거예요. 예, 소금 버리는 거예요. 근데 소금을 넣는데 맛을 낸다면 그 소금 귀하게 쓰는 거예요. 이 맛을 버리면 안 된다는 거예요. 이 소금의 맛은 저는 그렇게 봅니다. 우리 믿는 자들의 내면의 진가예요. 내면의. 이 맛은 우리의 내면의 진가를 말하는 거예요. 의심이 넘쳐나는 세상에 여러분만큼은 믿음을 소유한 사람이 되라는 거예요. 절망이 넘쳐나는 세상에 여러분만큼은 소망을 갖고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미움이 넘쳐나는 세상에 여러분만큼은 사랑을 소유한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참음이 없고 조급함이 넘쳐나는 세상에 여러분은 여유로운 인내함을 갖는 사람이 되라는 것이에요. 더럽고 추한 이 세상 속에 여러분만큼이라도 거룩을 추구하는 사람이 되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같이 더러워요. 이제 신앙생활하는 사람 말하잖아요. 이십 년, 삼십 년 예수님을 알면서도 마음에 미움이 가득하고 사랑이라는 없고 하나님의 사랑을 불같이 받으면서 본인은 남을 사랑하지 않는, 본인은 하나님의 은혜를 잔뜩 받으면서 눈물 철철 흘리면서 남을 미워하는 쓰레기 같은 짓들을 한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칠 장 일 절에 뭐라고 하냐면 일 절 이 절 우리 한 다 같이 읽어봅시다. 시작.
비판을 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니라.
하지 마세요. 달라야 되잖아요, 우리는.
그렇지 않나요? 우리의 내면이 끊임없이 우리의 내면을 무너뜨리려고 합니다. 그래도 우리의 내면은 믿음으로, 소망으로, 사랑으로, 인내할 수 있으므로, 그리고 남들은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는 거룩을 소유한 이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너희가 이 내면의 진가, 이 맛을 잃어버리면 쓸모없어 밖에 버려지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하나님과 교회와 세상에서도 아무 유익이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거친 돌과 같은 존재가 되는 거예요. 교회도 그렇고 세상에도 그렇고 사회도 그렇고 자기도 안 들어가고 남도 못 들어가게 하는 해를 끼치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결국 이런 자는 밖에 버려진다는 건 뭐냐? 자신의 소속과 정체성의 상실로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그 자격이 박탈된다는 거예요. 그 결과로 사람에게 밟히고 지탄받고 조롱받고 하나님을 욕먹이고 스스로도 기독교인이라 욕먹는 자가 된다는 거예요. 아셨어요? 그러게 오늘 우리 믿는 자로서 내면의 진가를 보여주어 세상의 소금으로서 세상 사람들에게 믿음의 맛, 소망의 맛, 사랑의 맛, 인내의 맛, 거룩의 맛을 내어 하나님께 사랑받고 사람에게도 사랑받고 하나님께 인정받고 사람에게도 인정받는 하나님 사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잘 들으셨어요? 그리고 이어 예수님은 우리가 세상의 빛이라 말씀하시면서 빛으로 세상에서 그 빛을 비춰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세상의 빛으로 비추는 이것은 뭐냐? 바로 외면의 진가예요. 아까는 내면의 진가라면 이제 외면의 진가예요. 오늘 이것이 뭐라고 얘기합니다. 이 비추는 것이, 이 빛이 바로 착한 행실이라고 해요. 악을 일삼는 세상에 여러분은 선을 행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슬픔이 가득한 세상에 여러분은 항상 기뻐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인사합시다. 기뻐합시다. 시작. 불평불만이 가득한 세상에 항상 감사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인사합시다. 감사합시다. 시작. 사랑이 식어진 세상에 사랑의 실천으로 섬기고 헌신하고 희생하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오른뺨을 때리면 왼뺨을 돌려대고, 우리를 가자면 십리를 가고, 속옷을 달라면 겉옷까지 줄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근데 우리에서 세상에 살다 보면 조금의 불이익을 당하면 우리도 못 견뎌서 막 부르부르 떨어요. 좀 그럴 때 여유를 가져요. 하나님 사람으로 이 정도 손해보지 뭐. 그러면 하나님께서 몇 배로 갚아줍니다. 하나님의 배수의 시작은 삼십 배예요. 아셨어요? 남 미워하고 속이 밴대기, 소갈딱지, 얼굴은 쏙쏙, 스스로가 하나님 저주를 주시옵소서, 벼락을 맞게 해 주시옵소서, 가다가 똥 밟게 해 주시옵소서. 이게 똑같은 거예요. 하나님 못 주셔서 안 주시는 분이 아니라 밴데지 소갈딱지하고 얼굴에 그런 인간은 하나님께서 주실 수가 없어요. 왜? 소금의 맛도 못 드러내고 빛도 못 드러내는데 무엇을 주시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이 정말 유혹이 있어도 그 마음을 지키고 어, 그래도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식을 하고 오늘 이 말씀을 기억하고 내가 세상의 소금과 빛과 같이 살겠다 하시면 여러분 확신합니다. 하나님 여러분 도와주십니다. 역사하십니다. 선한 사마리안처럼 누군가 어려움에 처해 있다면 내 일처럼 여기고 도와주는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거예요. 마태복음 이십오 장 천국에 들어가는 양처럼 내 옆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를 섬긴 것이 인자를 섬겼다는 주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내 옆에 작은 자 한 사람이 나그네 되었을 때, 병들었을 때, 굶주렸을 때, 옥에 갇혔을 때 진정한 마음을 다해 돌보고 도와주고 애쓴 사람, 바로 그 사람과 같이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 자의 결과는 산 위에 숨겨진 마을까지 그의 빛의 영향력이 끼친다는 거예요. 빛이 등경 위에 두듯이 이 사람은 높이 세워지는 존귀와 존엄의 역사를 얻게 된다는 거예요. 자기뿐만 아니라 자기와 연관된 자기의 가족뿐만 아니라 그 가족을 넘어 이웃까지도 정말 선한 영향력을 끼쳐 옳은 대로 돌아오게 하는 참 지혜의 역사가 있을 것이라는 거예요. 이 모든 것으로 오늘 얘기하죠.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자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의 말씀처럼 오늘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내는 그런 우리가 된다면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주님과 또한 세상 가운데 귀하게 쓰임받는 사람이 될 것입니다. 세상과 교회에 꼭 필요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높임 불림받는 존귀한 사람이 될 것입니다. 문 영혼에게 선한 영향력 끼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것입니다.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자가 될 것입니다. 하늘의 은혜와 축복을 듬뿍 받아 누리는 자가 될 것입니다. 왜 안 오지 하지 마시고 나를 점검하세요. 나를 점검하는 내가 변화되면 옵니다.
기적이 일어납니다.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내가 기도했던 것보다 더 많이 이루어 주시고 더 많이 응답해 주십니다. 그리고 여러분 영혼이 잘 됩니다. 그래서 범사가 잘 되고 강건하여지는 역사였어요. 지금 그렇게 갔는데 여러분, 어? 잘 뭐 그렇게 되는 거 아닌데 걱정하지 마십시오. 그런 삶을 살면요, 마음에 뿌듯함이 오고 반드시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려는 감동이 와요. 내 때 안 되면 자식들이 잘 되게 되어 있습니다. 아셨어요? 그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그렇게 살면 놀란 역사예요. 헤아림으로 헤아림을 받는다잖아요. 남을 헤아리는 사람이 되세요. 예, 최후의 천국에 들어가 하나님께 칭찬받고 귀한 상급받는 자가 됩니다. 지금 좀 당하는 것 때문에 여러분의 맛을, 여러분의 빛을 잃어보지 마십시오. 그걸 꺾으려고 하는 거예요. 그렇지만 여러분, 속상한 일 있죠? 기분 나쁜 일이 있죠? 여러분의 맛을 떨어뜨리게 하려고 하는 것들이 많죠? 여러분 빛을 가리게 하는 것들이 있죠? 그때도 여러분 기뻐하고 이 여러분의 내면의 진가, 외면의 진가를 잃어버리지 말고 여러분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역전시켜 주시는데 여러분 돈 잃은 것 같아요? 배로 옵니다. 여러분 속상할 일이 있습니까? 그걸 넘어선 행복과 기쁨과 감사가 넘치게 주님 역사해 주십니다. 그러니 여러분 세상의 소금의 맛, 여러분 세상의 그 빛을 잃어버리지 않고 드러내어 하나님께 영광 돌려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모든 축복을 받아 누리고 이것을 모르는 많은 사람들을 주님께 돌아오게 하여 오늘 그들과 함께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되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그러게 오늘 우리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그것으로 우리는 하늘의 은혜와 축복을 듬뿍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분들 한번 인사합시다. 세상의 소금과 빛으로 살아냅시다. 시작! 해보세요. 반드시 좋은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다 축복 못 받게 하려고 하는 것이에요. 그러나 맛을 드러내고 빛을 드러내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혹시 저도 소금의 맛을 잃고 주님께서 빛의 자녀로 불러주셨는데 그 빛을 잃어버리신 것은 아닌지 내 자신을 돌아보게 하시고 그 맛을 내고 그 빛을 비추는 진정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아낼 때 반드시 주님께 영광 돌리고 그 영광 돌림으로 말미암아 하늘의 은혜와 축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가 될 줄 믿습니다. 그렇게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세상에 소금의 맛을 내고 빛을 비추는 참된 그리스도인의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그렇게 되길 간절히 소망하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